안녕하세요. 충주시농업기술센터 식량기술팀장 이헌구입니다. 아, 오늘은 서민들의 단백질 공급원이죠. 그리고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하는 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콩의 일반적인 파종 시기는 어, 오월 하순경이 되겠습니다. 어, 그 오월 하순부터 파종이 가능하지만 우리 지역 같은 그 중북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략 유월 십일일 전후에서 파종이 되는데요. 어, 농가들의 경우에는 유월 오일에서 이십일 사이에 씨를 뿌리고 있습니다. 어, 콩 종류가 이제 크게 흰 콩하고 검은 콩으로 분류가 되는데, 어, 흰 콩은 요 유월 십일 전후로 뿌리지만은, 어, 서리태 같은 경우는 생육 기간이 좀 더 길죠. 길어서 수확 시기가 한 십일월 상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어, 흰 콩보다 한, 한 주일 정도 늦게 파종하여도 문제가 없겠습니다. 또 이 콩 파종에서 주의할 점이 그 파종 한계기, 만파 한계기라는 게 있어요. 어, 늦게 뿌리더라도 더 이상 늦추면 안 되는 한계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 우리 충주 지역 기준으로 어, 칠월 오일을 만파 한계기로 보고 있습니다. 어, 그 이후에 파종을 하게 되면은 파종이 한 오 일 늦어지면서 어, 수량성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감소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콩은 용도별로 그 장류, 즉 메주용하고 두부콩, 우리가 밥에 넣어 먹는 반미콩, 그리고, 어, 콩나물 전용 품종 등이 있습니다. 어, 어, 메주와 두부 범용으로 쓰는 콩은, 어, 흰콩입니다. 대표적으로 대찬이나 대원, 또 선풍, 대왕 이 호, 선유 이 호 등이 있겠습니다. 어, 혼반용으로 밥에 넣어 먹는 콩 품종으로는, 어, 주로 서리태, 검은 콩 품종을 많이 쓰죠. 청자 사 호, 청자 오 호, 또 소청자나 청미인 등이 있습니다. 어, 콩나물 콩은, 어, 대부분 소립종인데요. 신바람이나, 어, 아람콩, 은하콩, 또 뭐 풍산나물콩 등이 많이 쓰이고 있고요. 어, 우리가 그 실용적으로, 어, 재배의 중요한 특성 중에, 어, 콩이 그 습해에 견디는 특성, 즉 토양 수분이 과다할 때 얼마나 잘 버티고, 어, 저항하면서 잘 자라느냐 하는 습해 저항성 품종으로, 어, 논재배에 적합한 품종으로 권장되고 있는 선풍이라든가 대찬콩, 선유 이 호, 뭐 평안콩 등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요즘, 어, 노동력 부족 때문에 이제 기계 수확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기계 수확에 적합한 품종으로는, 어, 우선 그 콩의 그 첫 꼬투리가 달리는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상으로 높이 달리고, 또 그 콩의 꼬투리, 즉 협이 잘 그 벌어지지 않는, 콩알이 튀지 않는 그런 품종이 되겠습니다. 주로 대찬이라든가 선풍콩, 장풍콩, 어, 해찬이나 평안콩, 청자 오 호 등이 그 기계화에 어울리는 품종이 되겠습니다. 네, 콩을 심으려면 우선 그 일반 작물처럼 그 두둑, 즉 이랑과 골을 만드셔야 하는데요. 콩은 그 작물체가 차지하는 부피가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그 이랑의 폭이라든가, 어, 골 사이의 간격이 어, 그렇게 넓거나 큰 편이 아닙니다. 대략의 그 두둑의 폭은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조성을 하시고요. 어, 골 사이도 우리가 그 콩이 자라는 생육기간 중에 들어가서 작업할 일이 그 뭐 고추나 다른 작물처럼 많지가 않습니다. 어, 중간에 뭐 수확을 해야 된다거나 줄을 맨다거나 하는 작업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되도록 좁게 많이 심는 그런 밀식 형태를 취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일반 콩처럼 그 큰, 알이 큰 대립종 콩은 오에서 칠 킬로그램, 어, 삼백 평 십 알 기준입니다. 그리고 콩나물 콩처럼 소립종 콩은, 어, 삼, 사 킬로그램 정도를, 어, 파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주, 한 주에 넣는 그 콩알의 숫자는, 어, 주로 평균 삼, 사 립을 넣고 있습니다. 예, 파종 거리는 우리가 두둑폭을 좁게 해서 한 줄로 심을 때는, 어, 이십사 센티미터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주당 간격을 두어서 심고요. 어, 두둑폭을 좀 넓게 해서 뭐 팔십에서 백 센티미터 정도 넓게 해서 두 줄로, 어, 한, 한 주당, 어, 옆에 두 줄씩 갈 경우에는, 어, 재식 간격이 삼십오에서 한 사십 센티미터까지 넓혀줘야 합니다. 네, 콩을 파종하는 방법은 주로 대규모 재배 농가들이 이용하는 기계 파종이 있겠고요. 어, 소규모 재배 농가는 인력으로 파종을 요즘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기계 파종에서 이용하는 방법이 그 트랙터 부착형, 어, 자, 파종기를 활용하는 건데요. 이 트랙터 부착형 파종기를 이용하면은 그 로터리와 또, 어, 두둑 세우기, 골성형, 그리고 또 비닐 피복과 파종 작업, 작업까지 동시다발적으로 병행해서 작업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노동력이 많이 절감이 되겠죠. 그리고, 어, 한 번 기계가 갈 때마다 사, 사 조에서 육 조까지, 즉 뭐 최대 여섯 줄까지 콩파종이 동시에 이루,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노동 생산성이 상당히 높게 되겠죠. 그리고, 어, 무동력, 그 다목적 파종기를 이용해서 농가들이 흔히 아는 굴리는 파종기를 이용할 경우에 어, 이것도 단순한 기종을 활용하는 거지만, 어, 농작업자 일 인이 어, 비닐 피복이 씌워져 있는 상태에서 최대, 어, 일 헥타르 삼천 평까지도 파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이 기종도, 어, 인력 파종 수준에서는 상당히 효율적인 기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사정에 따라 두 가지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콩 종자로 파종하지 않고 이제 그 모를 키워서 정식을 하는 육묘 정식 방법이 있는데, 어, 이것은 이제 우리가, 어, 뭐 소-, 손으로 심기도 합니다만, 그 요즘 신개발돼서 나오고 있는 그 채소류 정식기가 있죠. 예, 이것을 이용해서 심게 되면은 상당한 농작업 효율이 나오게 되겠고요. 어, 이 모를 키워서 정식하면은 앞에 무슨 뭐 옥수수가 있다든가 감자가 있다거나 뭐 보리 밀이 있다고 해도 수확을 한 후에 즉시 그 땅만 만들고 바로 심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좀 더 그 여유 있는 이모작 체계가 완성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농가들이 좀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콩 재배를 할 때 비닐을 피복 재배를 할 것인가 무피복 재배를 할 것인가를 가지고, 어, 고민을 하게 되는데, 요즘은 이 농촌 노동력 부족이 심화되는 시대죠. 그리고 인건비는 뭐 끝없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폴리에틸렌, 에틸렌 비닐, 예, 이 비닐 피복 가지고는 앞으로 향후에 그, 어, 승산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친환경 소재인 생분해성 비닐, 어, 햇빛이나 바람에 소실되고 분해되는 그 생분해 비닐을 이용하면은 좋은데, 이 단점이 자재의 단가가 너무 고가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어, 이 생분해 비닐이 좀 단가가 빨리 좀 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사정이 있고요. 그리고, 어, 콩 같은 경우에 그 고구마처럼 대표적인 그 토양 전면 피복 작물에 속합니다. 빨리 그 밭을 그 작물체가 덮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일단 풀이 덜 자라고, 어, 관리의 필요성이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가능하면은 그 무피복 재배로 멀칭을 하지 않고 비닐 피복을 하지 않고도 재배가 충분히 가능한 작물이니까 경영비 절감 차원에서도, 어, 무피복 재배를 뭐 유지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그 초기에는 이, 이 풀보다 콩이 먼저 우위를 점해야 되기 때문에 제초제를 써서, 어, 풀을 잡아줘야 되는 그런 그 필요성이나 단점이 있습니다. 예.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종을 하고 난 후에 풀을 잡기 위해서 뭐 파종한 날 당일부터 해서 삼 일 이내로, 어, 토양 잎제, 제초제 처리를 하셔야 되고요. 어, 그 이후에는 콩이 생육을 하면서 제초, 아, 잡초를 누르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로는 큰 걱정이 없습니다. 필요시에는 이제 콩도 웃거름을 시용하든가 또는 세력이 너무 좋을 때는 적심 작업, 즉 순지르기 작업을 하셔야 하는데, 이 그것도 일괄적으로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콩줄기의 세력 얼마나 왕성하게 뻗어가느냐, 또 잎의 색을 보아가지고 엽색이 진하냐, 약간 누른기가 있느냐, 연하냐, 그걸 봐가면서 어, 비료를 추비로 시용을 하거나 또는 순지르기를 실시를 해야 됩니다. 어, 콩의 경우는 상당히 그 비료를 적게 먹는 작물에 속합니다. 그래서, 어, 비료를 탐하지 않기 때문에 혹시 생육이 부진하고 엽색이 흐려서 추비를 주게 되면은, 어, 콩 전용 복비료다 한 삼, 사, 사, 오 킬로그램 정도, 예, 어, 삼백 평 기준, 기준으로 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순치기, 순지르기라고 하는 적심도, 어, 요즘은, 음, 많이 그 줄어가는 추세입니다. 과거에는 뭐 두 번, 세 번씩 계속 쳤었는데 그 노동력도 부족한데 굳이 그렇게 많이 치실 필요가 없겠고, 어, 한 번 정도 하시면은 무난한데요. 어, 꽃이, 콩꽃이 우리 지역에서는 한 칠월 말에서 팔월 초에 피는데 이로부터 한 십오 일 전쯤, 그러니까, 어, 충주 지역 기준 칠월 한 뭐 십오에서 예, 십에서 십오 일 사이에, 어, 적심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콩재배에서 과도한 수분의 그 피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즉 녹아내리는 현상이죠, 발화 후에. 그래서 이것을, 어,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양한 조치들을 하는데 그게 배수 조치가 되겠습니다. 뭐 콩밭 주변으로, 어, 그 포크레인 등의 장비를 이용해서 건물도랑, 즉 명거 배수 조치라고 하는데 이 물도랑을 깊게 크게 내는 것. 아, 그리고 또 배수가 항상 불량한 그 배수 불량 상습지 같은 경우에 그 고휴 재배라고 해서 높은 이랑 두둑을 높게 세우는 그런 재배를 실시를 합니다. 두둑의 높이는 한 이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겠고요. 그리고 요즘 최신 기술로 농촌진흥청에서 시범사업으로 권장하고 있는 기술인데, 그 무굴착 왕겨충진형 배수시설을 시공하기도 합니다. 어, 초기 자본 투자가 좀 있어야 합니다만은 이 뭐 논콩 재배를 한다든가 항상 수분이 많은 지역에서 재배를 할 때는 기본적으로 토양 정비 과정에서 이 무굴착 왕겨충진형 배수시설 등을 시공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이에 대한 세부사항은 다른 유튜브 게시물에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아, 폭염이 상당히 일찍 다가오고 장기간 지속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또 가뭄 피해도 뒤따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래서 이 콩은 그 어느 정도 성, 성장을 한 후에는 이제 고온에 대한 피해가 적습니다만은 유묘기 때는 바로 피해를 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너무 늦게 파종하지 않도록, 어, 이 콩이 발화돼서 올라오는 과정에서 유묘기 때 그 피복된 비닐에 닿을 경우에 바로 타고 마르는 고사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결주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 너무 늦게 파종하는 것이 안 좋은 이유가 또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폭염 피해를 받지 않도록 딱 적기에 파종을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 뭐 논토양은 좀 수분이 유지가 되기 때문에 덜하지만은 밭토양, 경사지 토양 등에서는 바로 이제 콩잎이 돌아가는 한발 증상, 가뭄 피해 증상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어, 이 포장, 즉 밭의 온도, 전체적인 온도 저하 떨어뜨리기 위해서, 그리고 어, 작물체에 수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뭐 싼 가격으로 경제적으로 동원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 콩 골마다 물을 흘려대주는 고랑관수 방법이라든가, 어, 또, 어, 스프링클러를 일정 간격으로 놔서 물을 뿜어주는 스프링클러 관수, 그리고 뭐 서서히 물을 공급해주는 점적 관수 시설 등을 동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콩은, 어, 다른 작물에 비해서 그 병이나 충이 어, 많지 않은 작물에 속합니다. 그래서 좀 관리가 편한 편이고 농약도 덜 써도 되는 작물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어, 다만 이제 꼭 주의해야 될 주요 병이나 충으로, 어, 병 중에는 자주무늬병이라는 게 있어요. 자반병이라고도 하죠. 그거하고 뭐 노균병이나 미라병, 들불병, 특히 들불병 같은 경우는 세균병인데 잘 안 들어오는 병이긴 하지만 한번 발생을 하면은 콩 농사 전체를 그 접어야 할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병이니까, 어, 요런 병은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어요. 들에서 불이 난 것처럼 콩밭이 빨갛게 변하는 증상인데, 예, 요런 데 좀 주의를 해주시고, 어, 해충으로는 콩 명나방이라든가 뭐, 어, 톱다리 개미헤어리 노린재, 갈색 노린재, 풀색 노린재 같은 노린재 종류의 피해가, 어, 심하죠. 노린재만 막으면 콩 농사는 다 짓는다, 그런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콩이 병이나 충에 강한 이유는 잎을 자세히 보시면 아실 텐데 앞면에는 왁스층으로 코팅이 돼 있어요. 그리고 뒷면에는 그 모용이라고 해서 잔털이 빼곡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러면은 균 종류, 즉 병 종류나 또 해충 종류가 침입을 하거나 가해를 하기가 상당히 힘들겠죠.
그래서 콩이 에, 방제, 즉 약을 치는 것도 콩 농사 한 육 개월 동안에 두세 번이면 끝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아예 안 치고 재배하는 분도 계세요. 유기농으로, 무농약. 예. 에, 그래서 이런 병이나 충 종류가 발견이 되면 가급적 초기에 적용 살균, 살충제 등을 이용해서 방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래 들어서는 쌀 생산이 과잉이 되고 또 미가 하락이 시-, 심각하기 때문에 정부 시책으로 지금, 어, 그 논에 재배할 수 있는 밭작물을, 어, 많이 추천하고 있죠. 어, 또 요즘은 벼의 재배 면적을 시책으로서 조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콩 같은 경우는 지금 수입 물량이 상당히 많고 국내 생산량이 아직 그 수요에 많이 미-, 못 미치는 형편입니다. 그래서 식량 자급률 향상을 목적으로 해서, 어, 우리가 전략작물 몇 개를 지정을 해서 정부에서 그 논에 심어라 하고 집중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 대표적으로 이제 가루쌀, 또 옥수수, 그리고 동계 사료작물, 어, 참깨나 들깨, 에, 이것하고 콩입니다. 예, 가장 무난한 콩입니다. 이것들을 논에다 재배했을 때 이모작으로 연결이 가능하고요. 그 논에 그 콩과 연결된 이모작 체계를 운영을 했을 때 그 벼 하나만 심었을 때 그 단작의 소득성을 충분히 능가하는 그 수익성의 실현이 가능합니다. 어, 논에 콩을 재배했을 때 또 한 가지 빼놓을 수 있는 큰 장점은, 어, 우리 정부에서 전략작물 직불금이라는 것을, 어, 농업인께 지급한다는 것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몇, 몇, 몇 가지 작물들을 논에 재배하셨을 때, 어, 삼천 평당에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까지, 어, 수혜가 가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 논콩 재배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실 것을, 어, 말씀을 드립니다. 콩처럼 다른 작물과 이렇게 결합이 돼서 어울려서 우리가 농지에 적용할 수 있는 작물이 없습니다. 아주 다방면으로 만능으로 유망한 작물에 속하는데요. 이 화분과라고 하죠. 벼과 작물, 즉 벼나 보리, 밀, 귀리 등입니다. 그리고 그 콩과 작물, 두과 작물과 결합을 했을 때 많은 그 장점과 시너지 효과가 나는데요. 어, 전통 농업에서도 그 화분과, 벼과와 어, 콩과의 어, 윤작 체계, 돌려, 돌려짓기 체계는 가장 그냥 기본적이고 어, 유능한 그런 작부체계로, 고소득을 거둘 수 있는 작부체계로 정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현대에서도 그대로 적용을 하면은 많은 그 수익 창출이나 노동력 배분 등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에 대한 그 기타의 장점으로는 우리가 그 작물학적으로 봐도 비료 양분을 어, 앞에 작물, 뒤에 작물이 공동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콩과 작물이 그 토양 비옥도를 증진시키기 때문에 지력 향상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어, 벼과와 콩과는 서로 병해충 발생이 다르기 때문에 양쪽에서 서로 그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어, 병해충이 서로 침범을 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이 감소합니다. 전체적인 병 발생량, 충 발생량이. 그리고 돌려짓기, 윤작이라는 걸 하게 되면 연작장애도 많이 줄고요. 아예 발생하지 않거나. 그래서 이 토지 이용상으로나 작물, 작물 생리상으로나 상당히 유리한 게 이 콩과 작물과 연결된 이모작 또는 이기작 작부체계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거 몇 개만 소개를 해드리면요. 어, 콩에 앞서서 들어갈 수 있는 전작물, 앞전 작물로 어, 옥수수와 콩, 또 마늘과 콩, 감자와 콩, 봄배추나 뭐 브로콜리 같은 채소류와 콩, 그리고 이러한 그 여러 식량작물이나 원예작물하고 콩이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동계 맥류, 보리나 밀, 귀리 등과 또는 뭐 사료로 쓰는 그 전년도 가을에 파종하는 호밀, 뭐 이탈리안 라이그라스, 아, 청해보리 같은 거하고 콩을 이모작을 하면 이 뭐 두 작물에서 나오는 소득도 있겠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전략작물 직불금 이 수에도 따라 붙기 때문에 뽕도 먹고 알도 먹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춘파 사료작물. 그 봄에 뿌리는 또 사료작물들이 몇 가지 있죠. 뭐 청해 옥수수나 뭐 수단그라스, 청보리 같은 것들에다가 콩을 연결한다거나, 이제 이것들을 수확하고 유월에 콩을 뿌리고 또는 칠월 상순까지 논에다가 심었을 경우에는 벼를 심어도 되고요. 일반 벼, 그리고 가루쌀, 특히 가루쌀도 지금 어, 농식품부에서 중점 지금 장려 및 육성을 하고 있는 품목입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고, 이렇게 콩과 결합할 수 있는 그 이모작 체계 운영을 하면은 우리 충주처럼 뭐 벼나 뭐 기타 작물과 그 한우 가축 사육을 하는 분들한테도 그 조사료의 자체 생산, 자체 급여 등으로 그 이, 이 경종복합 경영을 하기에 경영 경제상으로 상당히 유리한 그런 어, 작물 작부 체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극 어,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